아유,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어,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말씀만 많이 듣다가 제가 또 양평해장국 아주 팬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하여튼 뭐 술 한잔 먹을 때 그 이 직장이 마침 저 엠바서더 장충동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 와가지고 아침을 먹고 그러고 이제 출근하라고 그랬죠.
네. 네네. 네. 아이고, 그러셨군요.
어, 정 회장님 한번 자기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laughs> 제 이름은 정창교고요. 그 부친의 대를 이어서 사십구 년 동안 정말 국탕을 열심히 끓여서 여러 군데 이렇게 판매도 하고 있는데요. 그 양평해장국의 유래는 아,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예, 저희 아버님이 이제 처음 개발을 하신 분이고요, 양평에서.
네네. 음.
그 전에 양평해장국은 실제로 이제 선지국밥이었었어요.
아, 예.
예, 선지국밥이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예, 아버님께서 칠십오 년도에 소양도 넣고, 그다음에 벌집양도 넣고, 콩나물, 시래기, 고추기름, 마늘, 뭐 대파 이런 걸 넣어가지고 얼큰하게 끓여내게 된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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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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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대를 이어서 지금까지 사십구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이고, 그러시군요.
<laughs>
프랜차이즈는 어떻게 뭐 이 가맹점이 한 몇 개 정도까지 지금 생겼나요?
제가 사실은 그전에 삼십여 군데가 넘었었는데요.
음. 음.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없어지고 지금은 열두 군데인데 지금은 또 다시 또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고,
음. 음. 아, 그렇죠. 그럼 앞으로 프랜차이즈 사업도 계속 하시는 거죠?
아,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할 겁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뭐 일종의 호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한 사람인데 프랜차이즈 사업의 그 성패 요인, 그 성공 요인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무나 다 되는 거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요. 근데 이게, 아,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수익도 보장이 돼야 되지만 실제로는 이제 운영하시는 분이, 운영하시는 분이 정말 뭐 적극적으로 이거를 잘 뭐 해나가야 되는데 처음에 양평해장국을 오픈하면 다 잘 돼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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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조금 뭐 한 일 년 지나면은 그냥 잘 되니까 이렇게 좀 소홀히 하게 되고, 그리고 사실 부부가 해야 예, 가장 이게 이제 좋은 그런 극대화할 수 있는데 조금 잘 되면 그때부터 이렇게 그냥 사람들이 소홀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문을 닫게 되고 이제 그런 이제 그러다 보면 저희 회사도 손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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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초, 초심을 잃어버리는 거야. <laughs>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그러시구나. 정금 에프엔씨를 통해서 지금 어, 제품을 어, 굉장히 이제 다양화시키고 어, 이런 포장 제품들 많이 지금 어, 그 가공을 해가지고 그걸 갖다 지금 판매를 하시는데 정금 에프엔씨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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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주식회사 정금에프앤씨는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설립을 해가지고, 어, 성남에서 이제 제조 공장을 시작을 해서 이제 현대화된 설비로, 아, 현대화를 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양평현 공장으로 이렇게 이전을 해서 지금은 이제 이런 파우치 제품, 멸균 제품, 또 뭐 냉동 제품, 그 다음에 이제 가맹점에 이게 공급하는 벌크 제품, 아, 이런 제품들을 지금 현재 만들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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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어, 일종의 어떤 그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다가 아, 이런 어, 정금 에프엔씨를 통해서 이 사업의 다각화와 그다음에 외연적인 지금 확장을 지금 하시고 계신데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그거는 어, 제가 봤을 때 회장님의 그 어떤 그 사업에 대한 의지, 그다음에 또 이 상품이 좋은 거니까 이걸 널리 알리겠다는 그런 의지들, 어, 이런 것들이 다각적으로 이제 합동된 그 결과로 생각되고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어, 지금은 또 홈쇼핑도 하신다고 지금 들었어요.
양평해장국이 이제 굉장히 사십구 년 정도 알려진 거기 때문에 에, 각 이렇게 홈쇼핑사에서 양평해장국이라든가 아니면 또 저희 회사에서 만든 제품들, 이 앞에 보시면 뭐 양평 특해장국도 있고 뭐 곱창탕도 있고 갈비탕도 있고 뭐 저희가 생산한 제품들이 그동안 해왔던 게 한 오십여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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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예, 예, 예.
이제 저희 뭐 바이어들이 또 와가지고 그 좀 출연을 좀 해달라고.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직접 셀럽 아닌 셀럽이 돼가지고 요즘은 뭐 한 달에 뭐 한 세네 번 이렇게 방송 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하셔야죠, 당연히. 네네네. 아이고, 잘하시는 겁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 제품들을 지금 그 온라인으로도 팔고 오프라인에서 지금 파는데, 오프라인은 주로 어디, 어디에서 파나요?
네. 그럼요. 오픈에는 주로 이제 매장이죠. 뭐 매장.
아, 매장에서.
저희 매장에서 전부 전시해놓고 판매하고 있고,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비손 컴퍼니라고 해서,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별도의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거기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저희가 양평해장국이니까요.
음, 네. 아, 비손 컴퍼니. 예. 음, 음, 음.
양평군하고도 이제 밀접한 관계도 있고, 또 그리고 또 양평군 기업인들하고도 이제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예, 그 사람들하고 해서 이렇게 하나의 양평 기업 쇼핑몰도 지금 저희 비손 컴퍼니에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 그러시겠네. 그러시겠죠. 아, 네네네네. 비손 컴퍼니, 그 이름이 상당히 색다른데요.
네.
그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주식회사 정금 에프엔씨도 이제 성경에서 따온 말이고요.
음. 아, 예, 예. 음, 음, 음.
욥기서에 보면 내가 시련을 겪고 난 이후에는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는 그런 정금이 이제 순금이지요.
아, 네네네. 음, 음, 음.
이 비손이라는 것도 성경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이제 흐르는 네 가지 강 중에 하나가 비손강입니다.
아, 예, 예.
네, 근데 그 비손강은 이제 뭐 황금이 넘치고 뭐 홍보석이 넘치고 진주가 넘치는 그런 강이다 해서, 그래서 이제 그 비손이라는 이름을 짓게 됐죠.
음, 음. 아, 예, 그러실 겁니다.
<laughs>
아주 그 이름이 상당히 좋고요. 어, 어, 저희들이 뭐 또 세상을 살다 보면은 모든 것이 뜻과 같이 그렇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렇지요. 네.
뭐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아이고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그만두자 이렇게 생각하신 적도 여러 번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당연히 없을 수 없죠.
그럴, 그럴 때 그거를 갖다가 다시 어, 딛고 일어섰던 어떤 그런 어, 비결이 있는지.
에, 그것이 이제 계속 이제 저희 아버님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양평에서는 굉장히 뭐 장학사업도 크게 하시고, 또 아버지가 그동안 양평에서 베풀어 온, 또 사회에 베풀어 온 이런 것을 내가 계속 계승 발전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아, 예, 예. 음. 네, 네, 네.
그래서 참 어렵고 힘들다 많았죠.
아, 굉장히 어려웠지만 그 단계 단계마다 아, 정말 아버지 얼굴이 떠오르고 또 이 정통성을 이어 나가야 된다는 에, 예, 그런 사명감도 있고 해서 지금까지 끌고 왔습니다.
음. 아, 음, 사명감. 음.
네. <laughs>
어떻게 회장님, 어, 지금도 뭐 많은 꿈을 이루고 계신다고 지금 생각이 되고요.
네네.
앞으로 어떤 그 이루고 싶은 꿈이 또 있습니까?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보람으로 살고자 하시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음, 저는 이제 음식을 개발하는 사람으로서 아, 정말 아, 여러분들이 먹고 건강하고 정말 풍미를 느낄 수 있고 또 풍요로운 식탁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아, 음식 개발하는 데 저는 아주 전력을 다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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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녁에 잘 적에 가슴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음, 음.
내일 아침에 무엇을 만들어 볼까?
그래요. 아니, 우리 저 회장님을 우리 심팡 그 카톡방으로 제 초대를 해드릴게요.
<laughs> 아유, 예, 그렇게 하시죠.
어, 심장이 팡팡 뛰는 방입니다. 네.
아, 그래서 저희는 정말 이 여러분들 가정에 풍미 있고 풍요롭고 아주 풍성한 그런 식탁을 차려줄 수 있는 아, 그런 제품을 계속 개발해 나가는 것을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지금도 그렇게 조금 저는 가슴이 뛰듯이 계속 그렇게 열심히 잘 만들고 있습니다.
아, 예. 아이고, 참, 야, 대단한 아, 포부시고요.
<laughs>
아, 분명히 지금 어, 회장님 좀 얼굴을 더 뵈니까, 만나 뵈니까 정말 말씀도 잘하시고, 얼굴도 아주 환하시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아, 이런 좋은 그 제품을 만들어서 국민 건강과 국민의 삶 먹거리에 대한 충족을 해줄 수 있다는 큰 보람이죠.
네네. 네네. 아이고, 무슨 말씀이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죠? 예, 앞으로 뭐 잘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laughs>
저희 그 권대욱 티비 그 시청자들도 꽤 상당히 부분 되는데, 혹시라도 와서 아, 저 권대욱 티비 시청자예요 하고 얘기하면은 <laughs> 어떻게 뭐 조금 <laughs> 네네.
네네네. 네네. 아이고, 당연히 해드려야죠. 우리 회장님께서 이렇게 와주셔서 고생까지 하셨는데, 저희가, 아, 그 권대욱 티비에 나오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에, 모든 제품을 십 퍼센트를 저희가, 아, 그렇게 디스카운트해서 저렴한 가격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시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카카오 채널로 들어오시면 저희의 그 다양한 제품도 보실 수 있고, 아, 거기에 여러분들에게 십 퍼센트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길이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저도 지금 칠십 평생을 살아오지만은 처음서부터 길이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길을 만들어서 가는 거죠. 젊은이들 용기를 가지고 실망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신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일을 여러분들의 직업으로 만드십시오. 아, 오늘 어, 바쁘신 시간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양평해장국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정말 멋진 그 프랜차이즈 온라인 그 쇼핑몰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잠깐만요, 지금 제가 저희 요번에 명절 때 선물을 저희가 선물 세트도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 예, 예. 아이고, 이야, 이거를.
<laughs> 우리 회장님 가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제가 문막에 왔다 갔다 혼자 밥그릇 먹기 힘든데 이거 정말 큰 선물이네.
아이고, 그러셨군요. 오다가다 꼭 들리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네네. 네.